27日木曜日、楽しい日本語の時間になりました。進行のウォンミリョンです。
セラクトルです。
今日のタイトルは
思わず二度見しちゃったよ。
나도 모르게 다시 봤어요. 先生、この時期ってこの季節ですね。
はい。
紫陽花が綺麗ですよね。
ああ、そうですよね。まあ、このラジオでも何度か言ってる気がするんですけれども、紫陽花が咲く時期っていうのはちょうど日本では梅雨の時期でもあるんですよね。
はい。
だからこう雨に濡れた紫陽花を見ながら散歩するっていうのはなかなか雰囲気があって好きですね。
자, 일본에서는요, 6월 또는 장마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지사이, 수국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또는 지금 말씀하셨듯이 雨に濡れた紫陽花を見ながら散歩する. 이 비에 빗물에 젖어서 그 물방울이 맺힌 아지사이 수국을 보면서 산책하는 거, 이런 것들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광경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요, 그래서 이 아지사이 수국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어휘는요.
鉢植え、
화분에 심은 것,
家庭菜園、
家庭菜園 텃밭,
植え替える、
植え替える 옮겨 심다,
pH、
pH라고 하면은 산도, 수소 이온 농도를 pH, 우리는 pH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pH라고 합니다. 미우라 메구미는요, 화분에서 마당으로 옮겨 심은 수국이 분홍색에서 파란색으로 변한 것을 보고 의아해 하는데요. 今日の会話よく聞いてください。
庭のアジサイって青かったっけ？去年ピンク色のアジサイじゃなかった？
なんでだろうね。去年、春菜が母の日にくれたのはピンク色だったんだけど。
確か鉢植えのアジサイだったよね。
そうそう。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家庭菜園の隅に植え替えてあげたのよ。
記憶と違うから思わず二度見しちゃったよ。
色が変わるくらいなら庭に植えなければよかったよ。
うーん、なんか今調べてみたら、土壌の pH によって色が変わるらしいよ。
え、そうなの？ってことは今からでも花の色を変えられるってこと？
どうやらそうみたい。もうちょっと調べてみるね。
90ページ表現ノート。二度見する。
二度見する 한 번 보고 시선을 돌렸다 다시 보는 것을 二度見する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심코 본 것에 흥미 또는 관심을 갖거나 놀라서 어? 하고 다시 보는 상황 있잖아요. 이것을 二度見する라고 하죠.
今日何の前触れもなく寝返りしたから、思わず二度見しちゃった。
前触れ 하면 조짐이란 뜻으로 今日何の前触れもなく寝返りしたから寝返り라고 하는 것은 뒤집기. 왜 아기들이요 갑자기 이렇게 뒤집기 같은 걸 하잖아요. 그것을 寝返りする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무 조짐도 없이 뒤집기를 해서 思わず二度見しちゃった. 나도 모르게 다시 쳐다봤어.
昨日まで寝返りしそうになかったのに、赤ちゃんの成長って早いね。
어제까지 뒤집기를 할 것 같지 않았는데 赤ちゃんの成長って早いね. 아기는 성장이 빠르네. 정말 어느 날 갑자기 뒤집기하고 배밀이하고 뭐 뒤집기, 옹알이 뭐 이런 거를 생각지도 못하게 어느 날 갑자기 하잖아요.
何々くらいなら。
동사 기본형에 何々くらいなら 이렇게 붙여서 A くらいなら B라고 하면은요. A 할 바에야 오히려 B가 더 낫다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이 나쁘다, 싫다고 생각하는 것을 다른 것과 비교를 해서 그렇게 할 바에야 이게 더 낫다, 뭐뭐 하기보다는 이게 더 낫다, 이런 식의 표현으로 쓰이는데요.
高橋さん、転勤の話が出てるみたいだね。
다카하시 씨 전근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던데.
でも、転勤するくらいならやめてやるって言ってたよ。
그런데 정근 갈 바에야 내가 그만두겠어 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정근을 가느니 그럴 바에야 내가 회사를 그만두겠다. 그만두는 게 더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 이게 何々くらいなら 라는 문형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대화만 함께 보시죠.
庭のアジサイって青かったっけ？去年ピンク色のアジサイじゃなかった？
자, 아들이 엄마한테 묻죠. 庭のアジサイって 뜰에 핀 수국이 青かったっけ 파란색이었던가? 何々だっけ라는 것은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확인하는 듯 뭐뭐였던가 그랬던가 이런 식으로 묻는 표현입니다. 네, 去年ピンク色のアジサイじゃなかった? 작년에 분홍색 수국 아니었어요?
なんでだろうね。去年、春菜が母の日にくれたのはピンク色だったんだけど。
아, 왜지? 작년에 하루나가 어머니 날에 준 건 분홍색이었는데.
確か鉢植えのアジサイだったよね。
確か 내 기억에는 분명, 그러니까 내 기억에 鉢植えのアジサイ 화분에 심은 수국이었는데.
そうそう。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家庭菜園の隅に植え替えてあげたのよ。
아, 그래, 맞아. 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 좁은 곳이 불쌍해 보여서 家庭菜園の隅に植え替える 텃밭 隅 구석에다가 植え替える 옮겨 심다. 植え替えてあげたのよ 직역을 하면은 옮겨 심어줬는데 이렇게 되겠죠. 근데 옮겨 심어 주다까지 하지 않더라도 그냥 뭐 옮겨 심었어 이렇게 의역을 했습니다.
記憶と違うから思わず二度見しちゃったよ。
기억과 달라서 나도 모르게 다시 봤어요.
色が変わるくらいなら庭に植えなければよかったよ。
色が変わるくらいなら 색이 변할 거면 庭に植えなければよかったよ. 뜰에 심지 말 걸 그랬어. 즉, 이 메구미 엄마는 青よりはピンク色のアジサイの方がいいってことですよね。
みたいですね。なんか今調べてみたら、土壌の pH によって色が変わるらしいよ。
지금 좀 찾아보니까 土壌の pH 토양의 산도에 따라 色が変わるらしいよ. 색이 변한다는 것 같아요.
え、そうなの？ってことは、今からでも花の色を変えられるってこと？
뭐? 그래? 아, 그렇다는 건 今からでも 지금부터라도 花の色を変えられるってこと? 꽃 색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건가?
どうやらそうみたい。もうちょっと調べてみるね。
どうやら 아무래도 그런 것 같은데요. もうちょっと調べてみるね。 좀 더 알아볼게요. 先生、酸性の土壌では青みが強くなって、アルカリ性の場合は赤みが強くなるそうなんですよ。
はい。ええ。じゃあその中間ぐらいが紫なんですかね。
っていうか、まあ、混じっていたりですけど、青みが強くなるっていうのが酸性の土壌。
うーん。はい。
で、赤みが強くなるっていうのはアルカリ性。
うーん。
ですから、その土の土壌がちょっと変わると色も変わるっていうことですね。
面白いですね。
はい。
うーん。
では、意味を考えながらもう一度聞いてください。
庭のアジサイって青かったっけ？去年ピンク色のアジサイじゃなかった？
なんでだろうね。去年、春菜が母の日にくれたのはピンク色だったんだけど。
確か鉢植えのアジサイだったよね。
そうそう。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家庭菜園の隅に植え替えてあげたのよ。
記憶と違うから思わず二度見しちゃったよ。
色が変わるくらいなら庭に植えなければよかったよ。
なんか今調べてみたら、土壌の pH によって色が変わるらしいよ。
え、そうなの？ってことは今からでも花の色を変えられるってこと？
どうやらそうみたい。もうちょっと調べてみるね。
91ページ、スピーキングトレーニング。
오늘의 문형 입에 붙이기는요. 何々くらいなら입니다.
やらないで後悔するくらいならやってみよ
하지 않고, 즉 안 해보고 後悔するくらいなら 후회할 바에야 やってみよう 해보자.
う。裏切るくらいなら裏切られた方がマシだよ。
裏切るくらいなら 배신할 바에야 裏切られた方がマシだよ 배신 당하는 편이 낫지.
もう一度ディズニーに行くくらいなら、今度は他のところへ行きたいね。
もう一度ディズニーに行くくらいなら 한 번 더 디즈니랜드에 갈 바에야 今度は 이번에는 他のところへ行きたいね. 다른 곳에 가고 싶어. 그러니까 똑같은 곳에 갈 바에야 다른 곳이 낫겠다. 자, 이럴 때에 くらいなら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한호흡 챌린지입니다.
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
かわいそうだ 불쌍하다. 좁은 곳이 불쌍해 보였어.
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植え替えてあげた。
좁은 곳이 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 불쌍해 보여서 植え替えてあげた 옮겨 심어주었어.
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家庭菜園の隅に植え替えてあげたのよ。
家庭菜園 텃밭을 말하죠. 그래서 좁은 곳이 불쌍해 보여서 家庭菜園の隅に 텃밭 구석에 植え替えてあげたのよ. 옮겨 심어 주었어. 이렇게 직역이 되는데 그냥 옮겨 심었어와 같이 의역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한호흡 챌린지 도전해볼까요?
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植え替えてあげた。狭いところがかわいそうに見えたから家庭菜園の隅に植え替えてあげたのよ。92ページ、日本語の漢字読み。
오늘의 한자는 심을 식자입니다. 이식.
移植。日本初、人への臓器移植を想定した特殊な豚が誕生しました。
이식이라고 할 때는 移植라고 하는데요. 日本初 일본에서 최초로 人への臓器移植を想定した特殊な豚.
인체 장기 이식을 想定する 상정하다 예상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예상을 한 特殊な豚 특수한 돼지라고 하는 거니까 장기 이식을 목적으로 한 특수 돼지가 誕生しました 탄생했습니다. 몇 개월 전에 뉴스 나왔었죠. 장기 이식을 목적으로 하여서 좀 특수한 돼지를 키운다, 탄생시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심다라고 할 때는
植える。桜の木には毛虫がよくつくから、庭には植えない方がいいですよ。
植える 심다. 桜の木には毛虫がよくつく.毛虫がつく. 벚나무에는 송충이가 잘 달라붙어서 庭には植えない方がいいですよ. 정원에는 심지 않는 게 좋아요. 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선생님 뭐 こういう話聞いたことありますよね。
あ、聞いたことあります。はい。
庭にはだから植えない方がいいっていう。
うーん。
まあ綺麗ですけどね、花は。
はい。
자, 화분에 심기는
鉢植え。鉢植えでも毎年実がなるんですよ。
鉢植えでも 화분에 심어도 毎年実がなるんですよ. 매년 열매가 달려요. 그러니까 화분에 심으면은 왜 이렇게 열매 같은 게 달리지 않을 것 같지만 매년 열매가 달린다. よくですね先生。オレンジみたいな、みかんみたいなものが、ええ、ちゃんと実がなったりするんですよ。鉢植えでもね。
うーん。まあ、それで食べられるっていうことですよね。
食べられます。うん。はい。 자, 이렇게 오늘은 심을 식자인데요. 식이라고 음으로 읽을 때는 그래서 이식 하면은 심다.
植、移植、植える、
화분에 심은 것은
鉢植え。
鉢植え라고 합니다. 이런 말 일본어로 뭐지? 닦다 라고 하는 거. 닦다는요, 일본어로 참 다양한 표현이 있습니다.
そうですよね。例えば、拭く、拭う、磨くなどがありますね。
拭く、拭う、磨く라고 하는데 선생님 이게 어떤 식으로 구별하면 좋을까요?
はい。まず、拭くですと、例えば、濡れ雑巾でパソコンのキーボードを拭くのは良くない。
자, 拭く라고 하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표면을 닦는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濡れ雑巾で濡れ雑巾 하면은 雑巾 이게 걸레. 그런데 濡れ雑巾 하면 젖은 걸레 또는 뭐 젖은 헝겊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濡れ雑巾で 젖은 헝겊으로 パソコンのキーボードを拭くのは良くない. 컴퓨터의 키보드를 닦는 것은 좋지 않다. 왜냐하면 이게 젖었기 때문에 키보드 사이로 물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他には、体を拭いたタオル、毎回洗っていますか？
또는요, 体を拭いたタオル, 몸을 닦은 수건, 毎回洗っていますか? 매번 빨고 있나요? 이런 식으로 拭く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次は拭うですけれども、彼の帽子を取って汗を拭う姿に惚れちゃった。
자, 이번엔 拭う라고 하는 건데요. 拭く와 같은 한자를 써서 이번엔 拭う라고 읽어주면은 이것은 부분적으로 닦아서 본래 상태로 되돌리거나 또는 우리가 왜 훔치다, 눈물을 훔치다 이런 거 있잖아요. 훔치다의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자면은요. 彼の帽子を取って汗を拭う姿に惚れちゃった. 그 사람이 모자를 벗고 땀을 닦는 그의 모습에 반했어.
母はハンカチで涙を拭いました。
어머니는 ハンカチで 손수건으로 涙を拭いました. 눈물을 닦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요. 문맥에 따라서는 拭う 대신에 拭く로 바꿔 말할 수도 있습니다.
それでは最後に磨くの例文を見てみましょうか。食後はできるだけ早く歯を磨いた方がいいです。
자, 磨く라고 하는 것은요, 닦기는 닦는 건데 이것은 표면을 닦아서 매끈하고 반들거리게 만든다. 이럴 때 磨く를 씁니다. 그래서 食後はできるだけ早く歯を磨いた方がいいです. 식후에는 가능한 한 빨리 이를 닦는 게 좋습니다. 이를 닦다, 문질러 닦다 하는 거니까 歯を磨く 또는
靴を磨いてくれたの？
구두를 닦아준 거야. 구두를 닦다. 그러니까 뭐 광을 내듯이 이렇게 막 문질러 닦잖아요. 이럴 때는 磨く를 써서 靴を磨いてくれたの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또한 磨く에는요, 연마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문을 갈고 닦다라고 할 때는
学問を磨く。
学問を磨く 또는 기량을 갈고 닦다라고 하면은
腕を磨く。
腕を磨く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자, 닦다라는 뜻을 갖는 일본어 중에는요.
拭く、拭う、磨く。
拭く、拭う、磨く가 있는데 拭く는요, 표면을 닦는 거, 반면에 拭う라고 하면은요, 이것은 훔치다라는 뜻과 또는 부분적으로 닦아서 본래 상태로 되돌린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문맥에 따라서는 拭く, 拭う 바꿔 말할 수도 있고요. 磨く라고 하는 것은 표면을 닦아서 매끈하고 반들거리게 한다 또는 연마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はい、皆さん大変。